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고등학교 수학을 강의하고 있는 Han Hee 선생입니다. 오늘은 지수함수에 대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수함수를 생각을 할 때는 우리가 1차 함수, 2차 함수, 또 유리함수, 무리함수에 대해서 고등학교 1학년 때 다 배우고 넘어왔어요. 근데 고등학교 1학년 때 얘기를 할 때 유리함수, 무리함수를 들어갈 때 함수부터 시작을 한 다음에 방정식, 뭐 부등식 이런 것들을 간결하게 다뤘었는데, 지금 지수함수, 그 다음에 이제 고등학교에서 2학년에서 쭉 할 로그 함수, 삼각함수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함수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방정식과 부등식으로 확장이 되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근데 여기에서 함수부터 시작을 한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 함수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그래프를 그리는 거, 그래프에 대한 해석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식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는 당연한 거고, 이 식을 그래프에서 어떻게 표현을 하고 머릿속으로 이제 어떻게 진행이 될지 전체적으로 그리는 그런 거에 초점을 맞춰서 전체적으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건 1학년 때 한 거지만 방정식, 부등식 같은 경우는 0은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 함수는 y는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이렇게 되어 있는 이런 거예요. 뭐 1차 함수, 2차 함수를 기본적으로 생각을 하자면 2차 방정식은 이런 거, 요런 거를 푸는 거고, 2차 함수는 y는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에 대해서 함수의 그래프가 어떻게 될지를 살펴보는 겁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방정식에서는 x는 뭐 라는 거를 구한다, 뭐 방정식을 푼다 라는 거기 때문에 요 x에다 초점을 맞춰서 생각을 하고요. 함수는 함수값, 최대값, 최소값, 여기에 얘기하는 값은 y가 됩니다. 그래서 y에 초점을 맞춰서 생각을 하는 게 함수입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할 지수함수에서도 y에 초점을 맞춰가지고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먼저 들어갈 때 우리가 유리함수, 무리함수에서 생각했던 것처럼 일단 기본적인 무리함수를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요거는 오른쪽 위로 올라가는 방향이고 원점을 지나게 되는 이와 같은 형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지게 됩니다. 무리함수에서 했을 때와 마찬가지로 y는 요 안에 들어가는 거는, 루트 안에 들어가는 거는 1차식만 얘기를 했었어요. 근데 만약에 이런 2차식이 들어간 것도 뭐 식에 대해 가지고 해석을 할 수 있긴 하겠지만, 이런 2차식이 들어가는 것들은 함수의 그래프를 그린다거나 이와 같이 생각을 하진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우리가 고등학교 범위에서 할 거는 굉장히 간단한 루트 안에 1차식만 들어간 무리함수였어요. 유리함수도 마찬가지로, 유리함수도 얘기를 할 때 이렇게 분모에 x에 대한 1차식이 있는 것들에 대해서만 좀 약간 빡시게 다루는 그런 게 있었죠. 그러니까 우리가 굉장히 조그마한 수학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사실 할 수 있는 거는 학교에서 제한되어 있는 얼마 안 되는 범위고, 요거를 갖다가 조금 더 확장을 시키는 거는 대학교에 가서 이제 전문적으로 다루게 됩니다. 네, 수학을 전공을 하실 때만요. 그러면 이제 요 지수함수에 대한 그 정의를 얘기를 해보자면, 지수함수는 네, 이렇게 지수 형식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에서 x가 지수에 들어가 있는 거, 이런 거를 지수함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X가 지수에만 들어가 있고 뭐 요 상태에서 뭐 x가 1차다, 2차다, 3차다 뭐 이거는 아직 크게는 의미는 없어요. 요런 기본형에 대해서만 요거의 그래프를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이때는 a의 범위가 a가 0보다 크고 a는 1이 아니다 라는 범위가 추가적으로 들어가 있는데, 이거는 로그에서 말하는 밑 조건이랑 비슷해요. 여기서 a가 1일 때는 y는 1의 x제곱이기 때문에 요거를 정리를 하면 y는 1이라는 상수함수가 됩니다. 뭐 물론 지수함수의 특정한 형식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지만, 근데 우리가 지수함수에서의 특징을 요 주어져 있는 상수함수는 잘 보여주지 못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제외하고 나머지 0보다 클 때 a가 밑이 0보다 크고 이제 x는 뭐 0보다 크든 작든 뭐 상관없는 이와 같은 형식으로 함수를 생각을 하게 돼요. 그럼 지수함수의 그래프를 그리는 방법은 뭐냐? 요거는 무리함수를 기준으로 생각을 해볼게요. 여기 루트 안에서 루트를 기준으로 x 앞에가 플러스 부호면 오른쪽, 그 다음에 루트 앞에가 플러스 부호면 위, 이렇게 표현을 했었죠. 그래서 여기에서 보면 x 앞에는 플러스, 그 다음에 루트 앞에는 마이너스니까 이거는 오른쪽 아래와 같이 표시가 됐었고, 그 다음에 y가 루트 마이너스 다시 마이너스 x가 요 안에 있으면 요거는 x 앞이 마이너스니까 왼쪽, 그 다음에 루트 앞이 플러스니까 위, 이렇게 얘기를 했었고요. 이렇게 돼 있으면 x 앞에도 루트 앞에도 둘 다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왼쪽 아래로 이렇게 나아가는 방향, 이렇게 뻗어나가는 방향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플러스 마이너스 부호와 그래프가 매칭이 쉽게 됐었어요. 네, 이런 거를 이 형식을 빌어서 지수함수도 똑같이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장 기본형인 거, x가 지수에 있고 y는 2x라고 하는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x가 1일 때는 1, x가 2일 때는 4, X가 0일 때는 1이고요. 아, x가 0일 때가 1이지. <laughs> 다시 x가 0일 때가 1, x가 1일 때는 2, x가 2일 때는 4. 네, 이와 같이 쭉 커지는 이런 형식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럼 왼쪽으로 갈 때는요. X가 마이너스 1일 때는 2분의 1, x가 마이너스 2일 때는 4분의 1 이런 식으로 점점 작아지긴 작아지는데 요 오른쪽 위로 올라갈 때 이와 같은 형식과는 좀 다르게 왼쪽 아래로 떨어질 때는 굉장히 스무스하게 떨어지게 돼요. 그래서 여기 있는 지수함수는 이렇게 꺾이게 되는, 네, 요와 같은 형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지게 됩니다. 그럼 이제 이 그래프를 가지고 어떻게 생각을 할 거냐면 여기 있는 것들은 먼저 요 Y축, 요 X축, X축은 주어져 있는 이 지수 함수가 점점 점점 가까워지는 선, 점점 점점 근접해지는 선이라고 해서 점근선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점근선은 유리함수에서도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이와 같이 마찬가지로 요 오른쪽 위로 뻗어나가게 되는 이와 같은 함수는 점근선 위로 오른쪽 위로 뻗어나가게 될 때는 y는 2의 x 이렇게 앞에서 했을 때 루트를 기준으로 루트와 루트의 앞에 부호, 뒤에 부호 요거를 기준으로 생각을 했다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는 2를 기준으로 x의 앞에 부호와 2의 앞에 부호를 가지고 똑같이 판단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는 2의 앞에는 플러스니까 위로 올라갈 거고요. x의 앞에는 플러스니까 오른쪽일 겁니다. 그래서 오른쪽 위로 뻗어 올라가는 이와 같은 형식의 그래프가 됩니다. 그럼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y는 2의 마이너스 x 이걸 한번 해볼게요. 요거는 x가 마이너스니까 왼쪽, 그 2 앞에가 플러스니까 위 이렇게 될 겁니다. 왼쪽 위로 이렇게 올라가게 되는데 요거는 점근선이 작아지게 되는 부분은 점근선과 마주한다고 얘기를 했으니까 네, 이렇게 왼쪽 위 이런 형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지게 됩니다. 얘는 여길로 옮겨 놓을게요. 이렇게. 그럼 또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y는 마이너스 2x 네, 이런 지수함수의 그래프를 그리게 되면 요거는 점근선이 그려지게 되는데 요거는 오른쪽 아래란 말이에요. 오른쪽 아래이기 때문에 점근선의 아래로 요와 같이 뻗어나가게 되는 그래프가 됩니다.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네, 이렇게 마이너스 2의 마이너스 x제곱은 점근선을 기준으로 왼쪽 아래로 들어가는데 왼쪽 아래로 요렇게 뻗어나가게 되는 함수의 개형이 됩니다. 요 네 가지로 다 설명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사실 여러분들이 교과서적인 표현으로 얘기를 하자면 여기 있는 이 식은 y의 2분의 1의 x제곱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2분의 1의 x제곱의 그래프의 개형은 이와 같이 된다. 그래서 여기서 2x의 개형은 이렇게 오른쪽 위로 올라가고 2분의 1x의 개형은 이렇게 왼쪽 위로 올라가는, 네, 이와 같은 형식으로 되니까 네, 요거를 갖다가 평행이동한 거, x축에 대칭한 거, y축에 대칭한 거, x축에 대칭한 거, y축에 대칭한 거 이런 거를 다 각자 알아보게 됩니다. 근데 사실 여기 있는 거는 지수함수의 그래프의 개형은 여기 우리가 무리함수에서의 그래프의 개형, 여기 오른쪽 위 오른쪽 아래, 왼쪽 위 왼쪽 아래 와 라고 했던 거와 동일하게 지수함수의 그래프의 개형도 오른쪽 위 왼쪽 위, 오른쪽 아래 왼쪽 아래, 네, 이와 같은 형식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간단하죠? 앞에서 했던 무리함수랑 여기 유리함수, 여기 우리가 지금 앞으로 할 지수함수랑 똑같아요. 근데 대신 여기서 앞에서 했던 무리함수는 이렇게 방향이 스무스하게 늘어나고 스무스하게 줄고 여기 스무스하게 줄고 여기 스무스하게 늘어난, 네, 이런 식으로 살짝 꼬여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수함수는 무리함수보다는 훨씬 빨리 증가하거나 훨씬 빨리 감소하는, 네, 이와 같은 형식으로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지수함수는 뭐 간단하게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여기 있는 거를 값을 대입을 해서 구하시오라는 얘기니까 4의 제곱 16, 뭐 여기는 4의 2분의 1 제곱이니까 요거는 2. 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는데 뭐 함수 값을 집어넣어서 대입해서 계산하는 건 어렵지 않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지수함수의 그래프를 네, 이와 같은 형식으로 정리를 할 수 있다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a가 밑이 1보다 클 때, 이거는 아까 얘기했던 오른쪽 방향으로 향할 때니까 오른쪽 위 오른쪽 아래 둘 중에 하나겠죠. 그 다음에 여기 밑이 0보다 크고 1보다 작을 때는 왼쪽 위 왼쪽 아래, 네, 이와 같은 형식으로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두 개의 함수를 나눠서 생각을 해보면 여기 있는 거는 증가함수, 여기 있는 거는 감소함수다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뭐 물론 요 a 앞에 마이너스 부호가 붙게 되면은 증가함수와 감소함수의 방향이 바뀝니다. 근데 그건 그래프의 방향을 보고 이렇게 점차점차 판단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앞에서 유리함수와 무리함수에서 했던 거와 마찬가지로 여기도 대칭이동에 대해 가지고 얘기를 하는 거는 대칭이동은 그냥 x축 방향으로 얼마, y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올리고 내렸네. 그 왼쪽으로 당기고 다시 왔네 라고 하는 이런 거 정도로 생각을 해주시면 굉장히 쉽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직접적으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려면 우리가 유리함수와 무리함수에 했던 거랑 마찬가지로 먼저 평행이동하기 전 상태인 기본형에 대해서 그래프를 그립니다. 얘는 여기 이 x 앞에 플러스, 그 다음 x 앞에가 플러스, 2 앞에가 플러스니까 점근선 기준으로 오른쪽 위로 올라가는 그래프가 됩니다. 그 다음에 항상 여기는 1로 이렇게 고정이 돼요. 그럼 이런 식으로 그래프를 그려준 다음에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이렇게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그 다음에 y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평행이동? 네, 그렇죠. 여기선 마이너스 1만큼. 여기 앞에서 했던 유리함수, 무리함수의 평행이동이랑 완전 똑같아요. 이렇게 평행이동을 해주시면 되니까 여기 우리가 주어져 있는 요 함수의 그래프를 그렸던 거, 네, 요거를 갖다가 왼쪽으로 한 칸씩 이동을 하고 아래로 한 칸 이렇게 이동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요 그래프의 개형을 판단을 해줘야 되니까 여기 점근선부터 평행이동을 하시면 돼요. 점근선의 평행이동은 x축이니까 왼쪽 오른쪽으로 당기는 건 의미가 없고 요 y축에 대해서 평행이동한 요 것만 판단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원래 여기 0,2를 지났던 거, 예, 이 점은 이제 왼쪽 아래로 떨어지기 때문에 요렇게, 네, 이와 같은 형식으로 정리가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이 그래프를 갖다가 딱 적당히 붙여서 해주시면 되니까 원래 1일 때는 여기가 2였죠. 여기. 그러면 여기 얘가 왼쪽 아래로 내려왔으니까 여기 원래 1일 때 2였던 요것도 왼쪽 아래로 요렇게 떨어지기만 하면 전체적으로 그래프가 그려지게 됩니다. 이렇게 그려주시면 돼요. 뭐 근데 지금 처음이라서 좀 상세히 설명을 드리긴 했는데 어쨌든 그래프의 평행이동을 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거는 점근선 평행이동한다. 이거 첫 번째. 그 다음에 여기 y절편에 대한 거를 갖다가 요 평행이동한 것만큼 왼쪽 아래로 내려서 여기 다시 이 점을 찍는다. 이거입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우리가 점근선 하나와 여기 요 평행, 요 원래 0,1이었던 이 점을 기준으로 오른쪽 위로 쭉 올라가게 되는 이와 같은 함수를 그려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간단하죠? 여기 마찬가지로 항상 그래프를 그릴 때는 기본형, 평행이동하기 전 상태를 생각을 합니다. 여기 2의 마이너스 x제곱이니까 이 그래프의 개형은 왼쪽 오른쪽 어디? 그렇죠. x 앞에 마이너스니까 왼쪽, 그 다음에 2 앞에가 플러스니까 왼쪽 위입니다. 왼쪽 위로 뻗어 올라가게 되는, 네, 이와 같은 형식으로 그래프의 개형이 그려지게 됩니다. 그러면 평행이동하기 전 상태는 네, 요렇게 생겼을 거고요. 이거는 평행이동한 거를 갖다 계산을 해주면 여기는 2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 플러스 1 요거니까 x축 방향으로 여기 있는 이거 마이너스 3 아니에요. 여기 x축 방향으로 3만큼, 그 다음에 y축 방향으로 1만큼 평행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첫 번째로는 점근선 평행이동. 점근선이 원래 x축이었던 게 y축 방향으로 1만큼 올렸으니까 요거를 1. 네, 이런 식으로 평행이동을 시키시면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여기 y절편이었던 거 그거를 x축 방향으로 3만큼 y축 방향으로 1만큼 요렇게 평행이동을 시켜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점근선은 얘, 그 다음에 원래 원점이었던 거는, 원래 y절편이었던 건 이거니까 그래프의 개형을 요 점을 지나면서 요렇게 똑같이 그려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근데 그래프를 그릴 때 x절편이나 y절편이 하나가 지나가게 되면 그거를 갖다 표시를 해주는 게 좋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여기 있던 y절편의 좌표는 x 대신 0을 집어넣으면 되니까 y는 2의 3제곱 플러스 1이 돼서 9. 네, 요렇게 표시를 할 수 있습니다. 간단합니다. 그 다음에 또 여기 있는 거는 원래 함수가 y는 3x제곱 이를 갖다가 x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을 하고 y축 방향으로 너는 좀 내려가라. 이렇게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5만큼 평행이동한 후 x축에 대하여 대칭이동하였더니 라고 얘기하니까 대칭이동은 조금 후에 하고 평행이동만 먼저 계산을 해주면 이렇게 x 3, x-2, 그 다음에 마이너스 5, 네, 요렇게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x축에 대해서 대칭이면은 우리가 앞에서 했던 그래프에서 도형의 이동에서 이거는 x축에 대해서 대칭이면 y 대신 마이너스 y를 대입하면 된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마이너스 y를 대입을 해주면 요 식은 이렇게 쓸 수 있으니까 y는 플러스 기호로 두는 게 요게 그 함수를 그릴 때 매너예요. 요렇게 해주고 나머지 위의 식과 똑같이 동일하게 해주려고 하면 네, 이와 같은 식으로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요 그래프가 문제에서 주어져 있는 a의 3x 제곱 그 다음에 b의 그래프와 일치한다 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네, 요거는 네, 그렇죠. 요거는 a는 3으로 정리를 해주면 되니까, 요거 뭐 식 한 번 더 정리를 해줘야 되네요. 여기 있는 식을 한 번 더 정리를 해주고 쓰겠습니다. 그러면 나머지를 다 너도 내려가라. 이렇게. 그럼 y는 여기서 3으로 만들어 주려고 하면은 여기 있는 거는 3x제곱만 냅두고 3의 마이너스 2x제곱을 앞으로 이렇게 뽑아주면 되겠죠. 요만큼이 a. 이렇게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 방법으로 요것도 해주면 뭐 b는 그냥 뭐 의심할 여지 없이 바로 5가 나오게 되네요. 뭐 굉장히 간단하게 평행이동에 대해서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수함수를 이용한 수의 대소비교. 네, 요거는 수의 대소비교를 할 때 지수함수라는 건 사실 요 대소비교는 지수 형식을 이용을 해서 그냥 그대로 해도 되고, 우리가 앞에서 했던 것처럼 여기 있는 게 y가 만약에 a의 x제곱인데 a가 1보다 크다 라고 얘기를 하면 네, 요렇게 그래프의 개형이 그려지고요. 만약에 ax제곱인데 a가 1보다 작다. 근데 그 지수함수의 정의에 있어서 a는 0보다는 항상 크게 되니까 이와 같은 범위로 들어갈 때는 네, 요렇게 고정이 됐어요. 근데 여기서 a가 1일 때랑 1보다 작을 때 요게 이렇게 살짝 바뀌게 되는 이유는 우리가 그래프의 개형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기본형으로 두는 여기 기본형에 두는 이 밑이 1보다 큰 수를 갖다 기본형으로 뒀기 때문에 오른쪽이 왼쪽이 오른쪽 아래 왼쪽 아래, 네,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었어요. 사실 1보다 큰 쪽으로 해야만 여기 앞에서 했던 요 무리함수의 이 형식을 갖다가 그대로 빌어서 오른쪽 위, 오른쪽 왼쪽, 위쪽 아래쪽 이거를 판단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설정을 한 겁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거를 요와 같은 형식으로 생각을 해주면 여기 있는 이거는 밑을 똑같이 일치를 시켜주면은 5제곱근 9는 3의 2분의 아유 2분의 5분의 2 이렇게 되고요. 7제곱근 27 이거는 3의 7분의 3. 네, 이와 같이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요거를 밑이 3인 함수 y는 3x제곱 이라는 요 함수의 그래프에 대해서 비교를 해봤을 때 요게 2분의 5일 때 2분의 5와 3분의 7 요거는 2분의 5란다. 5분의 2 5분의 2와 3분의 7 7분의 3. 네, 요거는 35분의 14와 35분의 15로 결정이 되기 때문에 7분의 3이 좀 더 커요. 그래서 7분의 3이 더 오른쪽에 있습니다.
5분의 2 이렇게 함수값이요. 그러면 여기 두 함수값들 중에서 요게 더 크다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밑이 1보다 클 때, 밑이 1보다 클 때는 지수가 큰 놈이 더 크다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 방식으로 이렇게 해보면 여기는 이번엔 밑이 1보다 작은 거예요. 0.04 세제곱근 0.04, 요거는 0.04에 그러니까 뭐 0.2로 합시다. 0.2의 제곱을 갖다가 3으로 나누게 된 지수를 가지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0.008 이거를 5제곱근 5제곱근 0.008. 네, 요거는 0.2를 5분의 3 해준 거와 똑같습니다. 그러면 이 두 수의 크기를 비교를 하려면 3분의 2와 5분의 3이 어떤 게 더 큰지를 보면 되는데, 분모를 통분해주면 15분의 9, 15분의 10 이렇게 설정이 될 수 있어서 위쪽이 더 큽니다. 근데 이것도 위쪽이 더 크네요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지만 이거는 반대로 아래쪽이 크게 되는데, 이렇게 되는 이유는 그래프의 개형이 여기 있는 밑이 1보다 작을 때, 1보다 작을 때 이때는 감소함수라는 이런 형식으로 되게 돼서 여기 있는 게 15분의 9보다 15분의 10이 더 오른쪽에 있기 때문에 함수가 더 작게 됩니다. 함수 값이. 그래서 요거는 아래쪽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뭐 지수함수에서 뭐 결론적으로 생각을 하면 여기 있는 거는 밑이 1보다 클 때는, 밑이 1보다 클 때는 증가함수, 밑이 1보다 작을 때는 감소함수. 네, 이렇게 표시를 해주시면 되는데, 그래서 이렇게 지수 형식으로 만들어 놓고 크기 비교를 할 때는 여기 지수가 큰 놈이 크다 라고 얘기를 하려면 밑도 1보다 커야 되고요. 만약에 지수가 큰 놈이 더 작다 라고 얘기를 하려면 밑이 1보다 작고 0보다 크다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뭐 결과적으로는 어쨌든 그래프의 개형을 그리는 거, 앞에서 했을 때 그래프의 개형을 그릴 때는 집중해서 봐야 될 거는 여기 밑이 1보다 크게 만들어주는 게 편하더라. 무리함수에서 생각했던 거랑 비슷하게 생각을 하면 되더라. 네, 요거고, 밑이 1보다 작은 경우는 그래프를 그리든 뭐를 하든 어쨌든 지수 법칙을 이용해서 밑이 1보다 크게 이와 같이 만들어주게 되면 요 2의 2를 기준으로 2의 뒤에 부호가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이거를 보고 2의 앞에 부호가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부호, 네, 요거를 설정을 할 수 있어서 왼쪽 위, 오른쪽 아래, 네, 요런 거를 각자 결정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지수함수의 그래프에 대해서 좀 교과서적인 풀이 방법이나 이 설명 방법과 조금 다르게 얘기를 했는데, 뭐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언제든 댓글을 남겨서 말씀을 드려 주셔도 괜찮고, 어떻게 보면 좀 색다른 접근이기 때문에 이게 좀 더 어렵게 느껴지실 수도 있어요. 네, 그러시면은 요거를 각자 그 교과서적인 설명이라든지 이거를 각자 다 들어보신 다음에 자기 입맛에 맞는 설명과 이해를 어떻게든 이렇게 찾아가시면 됩니다. 저는 제가 이렇게 설명을 했던 이유가, 일단 제가 수업할 때는 앞에서 했던 무리함수와 유리함수에 대한 거, 우리가 뭔가 하나를 배웠잖아요. 배운 거에 대해서 여기다 플러스를 해서 좀 더 쌓고 좀 더 쌓고 이런 식으로 확장을 하는 건 그렇게 안 어려워요. 근데 어떤 거를 갖다가 배웠다가 결과적으로는 이거와 유사한 다른 건데도 불구하고 이거를 배운 거랑 이거를 배운 거랑 처음에 도입할 때 완전 다른 거에 별개의 식으로 생각을 하게 되면 나중에 결과적으로는 좀 더 그 머릿속에 뇌의 과부하를 일으킨다고 해야 되나? 근데 그게 조금 더 빨리 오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던 거에 점차 더 붙여가지고 요거를 이렇게 개념을 확고히 만드는 게 이것도 어떻게 보면 되게 효과적인 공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